인과응보. 역사는 후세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꼭 역사를 바로 정립하고 바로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도 일부 이익 집단들이 역사를 왜곡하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본의 극우 세력들도 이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호야다는 유다에게 있어서 등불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비록 그는 왕은 아니었더라도 왕 이상의 영향력을 행사했던 제사장이었습니다. 후세 사람들은 그를 존경하여 그를 열왕의 무덤에 장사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왕이었던 요아스는 왕실의 묘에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왕실의 권력 암투가 너무나도 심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왕이 계승자를 몰살시키는 일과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사람을 제거하는 일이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이스라엘 왕들의 재위 기간은 의외로 짧았습니다. 이들이 왕위를 잃거나 외부의 침략을 받은 것은 모두 하나님을 떠날 때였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대부분 하나님의 역사를 잊어버리거나 부정하는데 담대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본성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즉각적인 심판을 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잘 이해하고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했던 왕들은 평안한 일생을 마쳤습니다. 그러나 몇 년 동안 평안하다고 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방만했던 왕들은 반드시 그 징계를 받았던 것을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대군 앞에서도 작은 병력으로 맞섰지만 하나님의 싸우심으로 승리하는 역사도 우리는 알고 있고 또 많은 군사를 가지고 있지만 적은 군대에도 패하는 경우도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요아스가 죽기 직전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심히 큰 군대인 요아스의 군대를 격파하고 예루살렘을 점령한 것이 역사의 교훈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왕과 백성이 얼마나 하나님과의 관계 설정이 잘 되었느냐의 역사로 보아도 무방합니다. 선한 왕이 나타나면 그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스라엘은 번영의 길로 갔으나 평안이 지속되면 반드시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역사가 반복되었습니다. 우리는 당시의 백성들이 우매하게만 느껴지나 지금의 우리도 그보다 낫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에 우리가 더했으면 더했지 그때의 이스라엘보다 낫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할 때는 간절하게 의지하고 기도하다가 그것이 채워졌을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때에도 하나님은 오래 인내하심으로 기다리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아야 좋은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인 부흥을 위해서 요아스를 칠 년 동안이나 몰래 숨겨서 양육했던 여호야다의 노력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 회복의 역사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결과로 결국에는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 데 성공했고 자신이 사는 동안에 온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사명을 잘 감당했었습니다. 그는 백삼십 세라는 장수를 누리는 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왕이 아니면서도 열왕의 묘실에 장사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 가져다준 결과였습니다. 반면에 우상을 섬기며 잔인하게 통치했던 아달랴는 비참하게 죽었고 여호야다 사후에 하나님을 버렸던 요아스도 전쟁터에서 죽게 되는 비운을 맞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말년의 백성을 잘못 인도한 벌로 적은 군대에 패하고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국력이 쇠하는 역사의 원인을 제공하게 됩니다. 인과응보는 원인에 따른 결과가 주어진다는 뜻입니다. 인간은 너무 근시안적이라서 멀리 보지 못하고 성급히 행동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반드시 자신이 행한 대로 결과가 따라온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 시간이 우리로서는 비록 더디다고 생각될지라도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하나님으로서는 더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아야 할 것이고 방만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